한성컴퓨터 FDH 스마트 모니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 이 삼십이 인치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며 성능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
Artlist dot i o.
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마치 티비처럼 보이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화질은 FDH 해상도로 선명하고 색감이 뛰어나 피로감이 적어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설치가 쉬워 누구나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으며 다양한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특히 스마트 기능 덕분에 컴퓨터 없이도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즐길 수 있어 방에서도 큰 화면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성능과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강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